아, 이제 일남선교회 지도 목사님이신 김진우 목사님 나오셔서 어, 폭풍 속에서란 제하 말씀으로 말씀 전해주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합심기도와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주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성령으로 임재해 계시고 저희들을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참 답답하고 힘든 소식이 가득한 이 세상을 지내고 있는데요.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 주신 복음의 소식이 있기 때문에 주님의 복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 어, 일남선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신 거 믿으시죠? 네, 그럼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딱 붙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에 어, 바울 사도가 이제 복음의 여정을 하면서 또 특별히 거의 마지막 여정, 로마로 향하는 그 장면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였습니까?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가 정말 주님을 사랑했고 주님의 복음을 들고 선교하며 나아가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이 로마로 향할 때, 어, 예루살렘을 지나서 로마로 향할 때, 예루살렘으로 갈 때 많은 사람들이 말렸습니다. 왜 말렸냐면 어, 그렇게 가게 되면 어, 예루살렘을 가게 되고 로마로 가게 되면 결국에는 감옥에 갇히게 되고 고통당하게 되고 결국에는 우리와 다시 보게 될 수 없을 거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 그렇게 될 거라는 거 누가 알려주셨어요? 바울이 갇힐 거라는 거 누가 알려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 옆에 있는 동지들에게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면, 그리고 로마로 가면 어, 감옥에 갇히게 되고 결국에는 너희들하고 다시 보게 될 줄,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겁니다. 어, 이것은요, 저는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주님의 복음을 들고 어디로 가려고 해요? 예루살렘을 향해 가려고 합니다. 로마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동지들은 말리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바울이 거기로 가면 고통당할 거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바울, 하나님께서 바울 보고 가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바울 보고 가라는 겁니까? 안 가라는 겁니까?
가라는 건데, 가라는 건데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둘 다 알려주셨구나. 어떤 겁니까? 네가 나의 명대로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면 너는 고통을 당하고 결국에는 죽게 될 거야. 이것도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겁니까? 그러나 그것이 내가 원하는 뜻이야. 너 순종할 수 있겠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죠. 근데 두 가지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두 가지 다 보여주시고 선택을 누구에게 주시는 거예요? 바울에게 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바울이 무엇을 선택합니까? 바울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컸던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람이 사랑이 뜨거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사랑하면 어떻게 되죠? 진짜 사랑하면 고난에 동참하고 싶은 거예요. 어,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아버지시고 또 어머니들이시고 그렇잖아요. 아버지랑 어머니가 어떻습니까? 자녀가 아프면 어떻게 해요? 자녀가 아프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죠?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왜요? 너무 사랑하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 사랑하니까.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때요? 사도 바울은 정말 사람이었고 부족한 사람이었지만 그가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주님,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난을 당할 줄 알고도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과 로마로 향해서 나아간 겁니까? 나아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이랑 로마로 갔는데, 갔더니 그러면 이렇게 가는 길이 평탄해야 되겠어요? 안 평탄해야 되겠어요? 로마로 가는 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가는 길이라도 평탄하면 좋은데, 그렇죠? 그렇게 가는 길이라도 평탄하면 좋은데 오늘 본문에 어떻게 돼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폭풍이 가득 닥쳐오는 겁니다. 어, 예루살렘을 넘어서 로마로 가는데 폭풍이 오는 겁니다. 저희가 읽진 않았지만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뭐냐면 폭풍이 몰아쳐가지고 배가 깨지게 된 겁니다. 배가 깨지게. 여러분, 이럴 때가 있는 거예요. 이럴 때가 뭐예요? 정말 주님께로 헌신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정말 주님과 함께 고통을 당하겠다고, 주님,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고난도 당하겠습니다. 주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주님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그런데 뭐가 와요? 그런데 그 가운데 폭풍이 찾아올 때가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하는데도, 하나님의 뜻대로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데도 우리 가운데 폭풍이 몰아칠 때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 잘 믿어보려고 하는데 갑자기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핍박을 할 수도 있고 갑자기 내 힘으로는 이겨내기 힘든 어려움이나 사고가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 잘 믿겠다 그랬는데, 예수님 뜻에 순종하겠다 그랬는데 그런 어려움들이 밀려올 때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어려움이 올 때 우리는 어떻게 이겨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어려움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 하다가 고통이 오면은, 어려움이 오면요, 우리가 절망하기가 쉬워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그 가운데서 우리는 절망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이십 절에 보면 여러 날 동안 별도 보이, 해도 보이지 않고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구원에 대한 남아있는 희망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런 어려움에서도 절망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절망하면 안 됩니까? 왜냐하면 그 어떤 어려움이나 위험에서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 계세요, 안 계세요? 계세요, 안 계세요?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많이 힘들죠? 근데 많이 힘든데 우리나라를 구원하실 분이 계세요, 안 계세요? 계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소망하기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절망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우리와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여러분, 누가 우리의 밤에, 누가 외롭고 춥고 슬픈 그 밤에 우리와 함께 서 계세요? 하나님의 사자가 함께 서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울도 무섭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배 타보셨어요? 배? 배 타보셨습니까? 배 많이들 타보셨죠? 여러분, 저도 배를 좀 많이 탔어요. 저도 배 그래도 좀 많이 탔는데 조그만 그 고무보트도 타보고 그 다음에 큰 배도 타보고, 진짜 고무보트예요. 이제 해상훈련 받을 때 탔던 그 고무보트도 타보고 그 다음에 큰 배도 타보고 그랬는데, 제가 기억에 나는 배는 제가 어, 청년들 데리고 흑산도, 흑산도 아십니까? 흑산도라고 홍어가 유명한 동네입니다. 근데 저는 홍어를 먹으러 간 게 아니라 그 동네 이제 청년들이랑 선교를 하러 갔어요. 근데 두 시간 가는데요. 두 시간 가는데 이제 폭풍이 치니까 이 배가 진짜 어, 흔들리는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청년들이랑 청년들 한 스무 명이랑 저랑 그 다음에 권사님들 네 분이 타고 갔는데 한 두 시간 풍랑이 일고서 딱 이제 땅에 어, 내리자마자 전부 다 누웠어요. <laughs> 전부 다 땅에 다 누워가지고 전부 다 그냥 다 개원하고, 예. 근데 아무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 개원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개원했기 때문에 아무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그 정도로 힘든 게 배예요.
요즘 배 타는 것도 힘든데 어때요? 옛날 배는 얼마나 더 무서웠겠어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이 무엇으로 갑니까? 사도 바울이 죄수로 가는 거예요. 죄수로. 죄인으로 가는 겁니다. 끌려가는 겁니다. 그 풍랑이 일면 어떻게 하냐면 제일 먼저 누구부터 죽이냐면 죄수부터 죽여요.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무섭지 않았겠어요? 무서웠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무서웠음에도 불구하고 그 무서움을 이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사도 바울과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서울 때가 있죠. 외로울 때가 있죠. 답답할 때가 있죠. 그때 옆에 서 계신 하나님의 사자를 보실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띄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울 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세요. 그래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 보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두려움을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따라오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그 폭풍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폭풍 가운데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울이 하나님께 귀를 기울였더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겠고 생명을 지켜주시고 배만 파손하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을까요? 그가 무엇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죠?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폭풍 가운데서도 누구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어요. 성도 여러분, 폭풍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말씀 듣기 원하세요? 그럼 우리가 누, 어떤 사람이 돼야 된다고요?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한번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기도의 사람이 됩시다. 여러분, 기도의 사람이 될 때 우리가 풍랑 가운데서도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 친구 말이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친구 말은요, 그냥 위로는 되지만 도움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저 제가 이제 그 제가 이래봬도 제가 애가 셋이 있습니다. 첫째가 중학생이고 둘째가 오 학년이고 셋째가 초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근데 여러분, 애들이 되게 웃긴 게 있어요. 애들이 사고 치면, 사고 치고 힘들면 누구한테 와야 돼요? 엄마 아빠한테 와서 물어봐야 되는데 엄마 아빠한테 안 물어보고 누구한테 가서 물어봐요? 친구한테 가서 물어봐요. 그럼 여러분, 친구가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 어, 도자기를 깼어요. 그럼 도자기를 깼으면 도자기 깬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친구들이 알아요, 몰라요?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 야, 그건 숨겨. 모른 채 해. 그러지 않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사고치고 어렵고 힘들 때 누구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부모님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풀 수 없는 숙제가 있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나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을 때 누구 찾아가야 돼요? 친구 찾아가야 돼요? 아니면 하나님 찾아가야 돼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어요? 많이 기도해야 되겠어요? 기도해야 되겠어요? 많이 기도해야 되겠어요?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이 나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나라 가운데 주여, 우리가 어떻게 이 나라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 나라에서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 나라가 정말 이 폭풍 가운데 복음으로 통일될 수 있겠습니까? 그거 누가 아세요? 하나님만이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나가야 돼요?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가서 부르짖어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셋째 따라해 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사명이 있었어요. 뭐냐면 로마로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게 사명이에요. 근데 여러분, 폭풍이 일고 그러니까 어 어떡하지? 혹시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혹시 이 배가 파손하면 어떻게, 어떻게 하지? 두려워요. 사람들 말 듣고 이 환경을 보면 두려워요. 근데 그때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때요? 사명이 있는 자를 보호하십니다. 여러분, 영락교회 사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영락교회 사명이 있어요? 없어요? 이거 중요한 겁니다. 영락교회 사명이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사명이 있는 영락교회 주님이 지키십니까? 안 지키십니까? 지켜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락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이루실 일이 있기 때문에 영락교회를 주님께서 지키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떤 공격이 와도, 어떤 두려움이 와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영락교회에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으로 섬겨야 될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복음 통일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그 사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기 때문에 영락교회를 지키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영락교회를 통해 복음 통일의 사명을 이루실 겁니다. 영락교회를 지키실 겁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주님을 믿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폭풍 속에서 우리가 되는 건 마지막. 다 함께 따라오겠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정말 그 두, 자기도 두려웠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 그 배 안에 있지 않았어요. 올라와가지고 담대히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노예였습니다. 죄수였습니다. 제일 먼저 죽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담대히 나가서 외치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 지켜주신다고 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실 것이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뭐라고 전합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 나라 가운데 평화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나라 가운데 복음 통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나라 가운데 주님이 지키시고 부흥하게 하실 것입니다. 믿으시죠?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담대함으로 외쳐야 되는 거예요. 이 시간 저희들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충만히 임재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은혜가 충만히 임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져서, 주님 주시는 은혜로 충만해져서 세상 가운데 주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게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때도 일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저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먼저 나라와 복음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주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어떻게 이 나라가 하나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이 나라가 회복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 나라 가운데 민주주의를 지키고 하나님이 원치 않으신 것들을 끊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각 분야의 지도자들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정신 차리고 하나 되어서 이 나라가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일을 하게 달라고, 또 복음으로 이 땅이 통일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여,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가 어떻게 이 풍랑을 뚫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어떻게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 나라가 하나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 나라가 지켜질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충만히 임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님의 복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과 사랑을 선포, 선포하며 주의 뜻을 이루며 나아갈 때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음 통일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를 위해 우리가 헌신하게 하시고, 이 나라 가운데 우리가 주님께서 세우신 통로로 사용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시간 영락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락교회 사명을 주셨습니다. 영락교회를 통해 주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영락교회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전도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팔십 주년을 통해 오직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꼭 필요한 일들을 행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또한 영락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영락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의 일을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영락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 일남선교회가 아버지 선봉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저희 팔십 주년입니다. 이 시간 가운데 기도하며 전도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 즐거이 헌신하는 마음을 주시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이 땅 가운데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지막으로 일남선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일남선교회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중앙회 및 지회사역계획, 금요기도의 활성화를 위해서, 춘교수련회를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 주위에 지금 급하게 아파서 정말 생사의 기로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주님 치유하여 달라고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일남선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남선교회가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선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께 헌신하며 나아갈 때 저희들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말씀하신 주님, 아버지 저희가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구하고 찾죠, 찾고 두드립니다. 아버지 저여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저희들을 통해 놀라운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계획과 아버지 저희들의 금요기도회와 아버지 춘계 수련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영광 받아주시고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아버지 뭐 연약하여서 지금 누워있는 아버지 병상에 있는 또 수술 가운데 있는 많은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주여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주시옵소서. 주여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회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저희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나아가오니 주여 이 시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어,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이 많이 어렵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데도 폭풍처럼 어렵고 힘들고 두렵고 무서운 일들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폭풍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저희들에게 사명을 주셨고 저희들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래서 저희들이 세상을 향해 담대히 주님의 복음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힘으로도 능으로도 그 무엇으로도 이 나라를 구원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성령으로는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가 다시 하나 되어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삼 대 정권, 북한의 악한 삼 대 정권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저희 영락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영락교회 가운데 주님께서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영락교회가 더욱더 깨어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며 섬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에 힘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팔십 주년에 오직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섬기시는 위 목사님과 모든 목사님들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 부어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과 한뜻으로 헌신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 놀라운 주의 은혜와 기적의 역사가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일남선교회를 통해 지금까지 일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모든 계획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 작은 우리의 헌신을 통하여 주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연약한 우리의 동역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병상에서 아버지 죽음의 그림자 가운데 있는 우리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치유의 하나님 찾아가 주시옵소서. 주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의 연약함 아시는 주님, 저희들의 육신의 연약함과 저희들의 정신의 연약함과 아픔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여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의 손으로 안수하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과 교통하심이 지금 이 시간 폭풍과도 같은 어려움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일남선교회와 영락교회 모든 가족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이들 오셔서 우리 같이 기도할 수 있고 우리 말씀 듣는 귀한 시간이었었습니다. 아까 우리 그 연운 음, 찬양 시간에 우리 저 이몽래 집사님 기도 가운데 산불로 해서 지금 국가 재난이 지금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원하는 경상도 쪽의 교회도 지금 이 산불로 교회가 지금 다 전소가 돼갖고 피해가 지금 많이 있는데 속히 이 산불이 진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우리 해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기 집사님.